뭐 이름은 딱히 표기해 주진 않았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저 우리가 만들었던 그 램 있죠? 램이 필요하니까 살짝 끊고요. 램을 집어넣겠습니다. 짜자자자잔 짠, 램 이백오십육. 근데 좀 작네요. 대신 밑으로 많이 버벅거립니다. 버벅거려요. 수많은 모듈들이 이렇게 다 일일이 다 한 번 할 때마다 다 그립니다. 지금 안 보이지만 그 렌더링 작업이 수행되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 Logisim에서 지원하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백오십육 바이트짜리 램을 조금 더 뭐 육십사 케이, 뭐 사 메가 뭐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 그러면 일일이 그걸 다 만들 수도 없고, 그럴 때마다 모듈들 하나씩 하나씩 다 그리기 때문에 속도가 엄청나게 느립니다. 아, 그래서 다음 방법으로 우리가 업데이트 할 때 혹은 다음 시간에 될 수도 있겠어요. 그래서 램은 다른 걸로 바꿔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어드레스는 여기서 버스에서 나오는 거 그대로 연결해 주고요. 그리고 얘를 조금 더 길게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큰데? <laughs> 이 위치를 책이랑 비슷하게 하기 위해서 위치를 좀 바꿔줄게요. 위치를. 이 램의 입출력은 여기다가 연결시켜 주고요. 그 다음에 램의 아, 입력, 램의 출력. 그렇죠? 연결해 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연결 안 해준데 뭐가 남았냐? 아이에이알. 이 알제로랑 뒤집힌 모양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알제로를 가지고 와서 복사 해서 어, 아이에이알 어딨죠? 아, 소문자로 만들었네. 이름을 바꿔주고 대문자로 아이에이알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래서 얘를 appearance를 이제 얘네들 인풋 아웃풋은 아래에 있고 set이랑 enable이 위에 있어야 되니까 위치를 좀 바꿔주면 되겠죠. 얘는 이제 빼겠습니다. 오, 얘는 제일 밑으로 가고 어, 이쪽에 위에 놔두고 얘네들은 밑으로 갈게요. 그래서 이렇게 놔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름은 아이에이알 끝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다시 씨피유로 와서 <clears throat> 아이에이알을 추가해 줍니다. 아이에이알 여기다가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있죠. 아이에이알 set에 여기다 넣어주고 여기다 넣어주고 인풋 아웃풋은 그대로 연결해 줍니다. 두 가지가 남았죠. 아, temp도 temp가 그냥 입력이 들어갈 수도 있지만 IAR, 즉 명령 가족 일 단계에서는 이 temp에 어떤 값이 영으로 채워져 있을 텐데 영보다는 일, 그때만 일로 채워줘야 되기 때문에 이 temp 값을 무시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추가해 줄 게 버스 일이라고 했는데 버스 일도 어, 하나의 서킷이에요. 추가. 그래서 버스 일, 버스 일이라는 걸 하나 만들어 줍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서 뭐 하면 되냐면, 자, temp에서 들어오는 입력이 있을 거예요. 그 입력을 예를 들어서 입력은 팔 비트짜리니까 팔 비트짜리 입력을 그대로 받고요. 아래쪽으로 해놓고 hexadecimal로 해놓겠습니다. 그게 뭐든 간에 얘를 컨트롤 그냥 얘가 출력이 되는 게 아니라 그러면 팔 비트짜리 어, 출력이 되겠죠. 어딘가 들어올 겁니다. 이렇게. 근데 나는 이렇게 그냥 가고 싶지 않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 가면은 출력도 바로 바로 바뀌잖아요. 나는 버스 일이 일이 켜질 때는 예를 들어서 이게 십이라는 값이 들어있을 때 나는 그걸 무시하고 일이라는 값을 어, 에이엘유의 B 입력으로 넣어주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 controlled buffer 이 어디 있냐면 여기 게이트에 여기 게이트에 tri-state buffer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상수값으로 버스에 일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겠죠? 그러니까 그 부분을 우리가 wiring에서 보면은 여기 constant 상수가 있습니다. 상수에다가 내가 데이터 비트를 팔 비트로 해놓고 값을 영, 일로 하면 십육 진수든 뭐 십 진수든 간에 영, 일은 다 일이니까 그 값이 둘 중에 하나에 고를 수 있게 하는 겁니다. 얘는 이 십이는 어, temp에서 들어온 에이엘유로 들어오는 값이고 요 일은 버스 일이 일로 딱 켜졌을 때 입력받는 값이죠. 버스 일 enable이 일이라면 얘를 선택해 줄 거고 위에 오른쪽 거 아니면은 얘를 선택해 줘서 B의 값을 넣어 줄 겁니다. 여기에 신호가 들어오겠죠. 이게 뭐냐면 여기에 얘가 버스 일 enable이에요. 그쵸? 그래서 얘가 제어 장치로부터 이렇게 들어올 겁니다. 아, 좀 복잡하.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면 얘가 일이 되면 얘를 선택해 주고요. 어, 얘 팔 비트로 바꿔줘야 되겠죠? 바꿔주고 바꿔줘서 이 출력으로 나가고 그래서 두 개의 경쟁 상태로 나타나기 위해서 중간쯤에 표시해 줄게요. 이렇게.
만약 영일 때는 그냥 얘를 골라줘야 되겠죠. 그러면은 다시 tri-state buffer가 하나 더 필요하고 얘를 여기서 입력받아서 not gate에 하나 연결해주면 버스 신호가 영일 때는 얘를 켜줘야 되겠죠. 이렇게 예, 겹치지 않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버스 일이 일이라면은 얘는 값이 항상 일을 출력할 거고 버스 일이 영이라면 항상 얘를 출력할 겁니다. 이게 버스 일의 구조예요. 그러면 얘를 가지고 와서 한번 씨피유에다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그대로 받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래서 얘를 버스 일을 여기다가 딱 두면 심플하죠. 그래서 이걸 딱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해야 되냐면 램에서 이렇게 뽑아줬을 때 명령어들이 들어있는 팔 비트짜리 명령어 코드를 제어 장치로 다시 보내줘서 stepper랑 연결해 줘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다가 아이알 레지스터가 필요하죠. 얘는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면 일 비트씩 다 선에 와이어에, 와이어에 다 stepper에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여덟 개 선을 다 뽑아줄 거예요. 이 레지스터를 하나 복사합니다. 그러면 아이알이라고 해놓고요. 그냥 아웃풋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선을 여덟 개 선으로 다 갈라줍니다. splitter를 이용해서 갈라주고 이렇게 처음에 하나 그냥 연결해주고 어, 얘를 이름을 하나 저, 져주면 되겠죠. 얘는 영, 영 번째 비트니까 얘는 east 연결해주고요. 이거 그대로 자 얘는 일, 자 이렇게 만들었고요. 자 씨피유로 가서 여기다가 이제 추가해 줄 겁니다. 어우, 이상하죠? <laughs> 그러니까 자 control unit에도 당연히 아이알 레지스터에서 입력을 일 비트씩 받을 그 점들이 필요해요, 여기에. 그럼 얘는 여기는 입력으로 받고 얘는 여기 출력을 내보내면 되겠죠. 자, 그럼 먼저 여기다가 control unit의 입력, 자 아이알 레지스터로부터 들어오는 어, 아이알, 잠깐만요. 이거가 이름이 아직 안 바뀌었네요. 아. 예. 아이알 레지스터에는 어, enable은 없으니까 enable 없으니까 enable을 지워버릴게요. 아, 명령어 레지스터는 항상 출력이 항상 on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굳이 얘를 껐다 켰다 할 필요가 없어요. enable 지우고요. 얘는 입력이죠. 입력은 버스에서 받을 거니까 여기 있어야 되고 일 단계부터 칠 단계까지 있어요. 그죠? 출력이. 그래서 얘는 여기다가 하나 더 집어넣고 어, 두 번째 얘를 한 옆쪽에다 넣어주고요. 그리고 얘를 이쪽에다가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CPU 이렇게 여기까지는 됐어요. 그래서 얘는 여기에 입력은 여기서 받고요. 그리고 얘는 아이알 set이죠. 그러니까 이쪽에다 연결해 주면 될 겁니다. 중요한 건 얘, 얘네들이 이렇게 이렇게 여기 연결해 줘야 되는 거예요. 얘는 한 칸 더 옮기고 여기 하나씩 하나씩 연결해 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control unit으로 가서 이 밑바닥에다가 어차피 control unit에 아, 여기 서킷을 보면 이 밑바닥에 어차피 여기서 명령어 코드에 맞춰서 비트별로 이렇게 멀티플렉서 뭐 이런 거 디코더 같은 거 연결해 가지고 그거에 맞는 배선을 골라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하나하나씩 입력을 받으면 되겠죠. 얘는 영이라고 해놓고 얘 뭐냐면 얘는 아이알 입력이에요. 아이알, 아이알 in 이렇게 해놓고요. 어, 네, 이거 됐고요. Control unit appearance 딱 가서 얘네들이 쭉 여기 와 있죠. 얘네들을 옆에다가 딸깍 넣어주고 얘를 한 칸 싹 옮겨주세요. <coughs> 이렇게. 그리고 나서 다시 씨피유로 딱 와서 얘네들을 다 연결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영, 영, 칠, 칠 맞죠? 그래서 연결해줍니다. 아이알 set 입력도 여기서 해줍니다. 램도 굳이 이름이 조금 헷갈리니까 얘도 이름도 굳이 이렇게 안 해주고 얘도 입력, 아, 출력은 다 아니까 그냥 지우겠습니다. 얘도 그냥 음, yes라고 해주고 음. 다 색깔을 어, 약간 회색으로 바꿔줬습니다. 어, 그럴듯하죠. 지금 당연히 에러라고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어, 이 레지스터에 들어있는 게 없거든요. 들어있는 게 없으니까 에러 값을 출력하고 입력받습니다. 알제로, 그 다음에 알원, 그 다음에 알투, 알쓰리 다 어, 뭐 초기화 된 상태가 아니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 램, 램의 특정한 어떤 주소를 지정해서 어, 램 메모리에다가 어떤 값을, 더미 값을, 쓸데없는 값을 넣어본 다음에 얘네들을 어, 한번 하나씩 하나씩 값을 빼서 어, 램 일, 이, 삼, 사, 오, 육 단계까지 한번 돌려볼 거예요. 그 전에 먼저 컨트롤 유닛으로 다시 한번 가가지고 얘네들 한번 볼게요. 자, 일 단계에서 보면 이게 하나가 지워졌네요. 아, 이게 잘못됐네요. 이게 여기로 가야 되네. <laughs> 야, 이 부분은 제가 이게 끊어져 있어 가지고 어, 다시 집어넣은 것이고, 얘는 여기 연결돼 있더라고요. clock 이에. 그게 아니라 일 단계 연결돼 있었어야 되죠. 자, 이걸 보면 일 단계에서 처음에 버스 이가 일이 되고, 버스 이가 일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지금 CPU 보면 뭐가 돼요? 여기에 이 값은 temp 값이 무시되고 이 값이 일이 됩니다. 그래서 ALU B 값은 일이에요. 그쵸? 근데 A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죠. 그 상태에서 명령어 주소 레지스터에 출력이 돼서 그 메모리의 주소 값을 지정해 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음, 메모리 주소 레지스터에다가 아이에이알에 들어있는 램의 주소를 써줘야 돼요. 그럼 써주려면은 이렇게 얘가 clock 제어 신호가 입력이 예, 입력 제어 신호가 일이 될 때 이, 이 값이 여기에 저장됩니다. 그럼 메모리 주소 레지스터의 값에 따라서 자동으로 어, 램의 어떤 값이 선택이 될 거예요. 아, 그리고 그 IAR 값은 에이씨씨에 일이 더해져서 아이에이알에 있는 주소 더하기 일에서 이 값을 저장하고 있을 거고요. 그래서 스텝 이로 오면 그 지정된 램에 들어있는 명령어가 버스로 흘려져 가지고 IR 명령어 코드를 저장하는 명령어 레지스터에 들어갑니다. 세 번째 바야흐로 그러면 명령어를 가져오기가 끝난 거예요. 그럼 사, 오, 육 단계에서 그에 맞춰서 하면 되고, 삼 단계에서는 자, 다음 명령어를 가져오기 위해서 그 일, 일이 더해진 게 아직 버스에 출력되지 않고 ACC 누산기 들어있기 때문에 얘를 버스로 출력을 해서 얘를 명령어 주소 레지스터에 들어있는 주소값을 일 증가시킨 값으로 대체합니다. 그러니까 업데이트 되면 그 다음에 사, 오, 육, 칠 간 다음에 그 값은 뭐가 되냐면 일 단계에서 아이에이알에 들어있는 값이 바로 그전 명령 사이클이 어, 수행되기 전보다는 주소값이 일 증가된 걸로 기다리게 되죠. 자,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의 코드를 하나씩 하나씩 수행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실습을 한번 해보죠. 이번 강좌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